안녕하세요. 보컬 트레이너 송희쌤입니다. 오늘은 저희 학원에서 운영 중인 월말평가 시스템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 프로그램은 대형기획사의 실제 평가 시스템을 바탕으로 개발되어 훨씬 더 전문적이고 체계적으로 여러분의 실력을 점검하고 성장시킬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모든 학생에게 맞춤형 개인 평가지를 제공합니다. 현재 실력의 강점과 보완점을 구체적으로 분석하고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 위한 실질적인 방향까지 제시해드립니다. 두 번째, 대형기획사 보컬 트레이너 출신 원장인 제가 직접 참여하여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일 대일 심층 피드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단순한 점수가 아닌 실질적인 연습 방향과 개선 포인트까지 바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저희 학원에서 오디션 및 입시 전문 강사, 신인 개발팀 근무자 출신, 연습생 데뷔조 배출 트레이너 등 각 분야의 현장 경험이 풍부한 강사진이 함께합니다. 학생들이 연습 과정에서 놓치기 쉬운 부분까지 꼼꼼하게 짚어드려요. 네 번째, 댄스 피드백도 빠질 수 없겠죠. 대형기획사 위탁 트레이닝을 맡고 있는 댄스 트레이너가 직접 일 대일로 피드백을 진행하며 퍼포먼스 전체를 함께 개선해 나갑니다. 연습이 길어질수록 방향을 잃거나 스스로를 객관적으로 보지 못할 때가 있어요. 이럴 때 월말 평가는 여러분의 현재 위치를 정확하게 짚어주고 진짜 실력 향상을 위한 확실한 가이드가 되어줍니다. 더 나아가 월말평가 우수자에게는 특별한 기회도 열려 있어요. 특강 우선 참여권, 희망 기획사와의 비공개 오디션 연결까지. 현재 예정된 특강은 나에게 어울리는 퍼스널 컬러 찾기, 프로처럼 표현하는 액팅 클래스, 제휴업체 제공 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월말평가의 현장 모습을 함께 보실까요? 월말평가 전 선생님들끼리 회의를 진행합니다. 이렇게 일 대일 피드백도 진행하고 있고요. 댄스 트레이너님의 맞춤형 댄스 피드백도 있습니다. 오디션 입시 전문 강사진의 실전 피드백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월말평가 종료 후에는 강사진 내부 회의를 진행합니다. 월말평가 후 레슨에서는요, 월말평가 영상을 모니터링하며 담임 선생님의 이 차 피드백이 진행됩니다. 그리고 학생 개별 평가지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꿈을 향한 여정, 이송희 보컬레슨 학원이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꿈을 현실로 바꾸는 그날까지 저희가 동행할게요.